육십구 번 문제. 忘れない 가로 열고 にメモしておこう. 忘れる라는 동사. 우리가 忘れる 하면 忘れる 잊어버리다죠? 기억을 잃어버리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물건을 잃어버리다. 忘れる. 그래서 忘れない 뭐뭐니 잊어버리지 잃어버리기 전에. 그래서 포인트는 기능은 ないうちに가 되겠습니다. 뭐뭐 하기 전에. 忘れないうちにメモしておこう. 메모해 놓자. おこう는 의지형이죠. 메모해 놓자. 그래서 뭐뭐 ないうちに는 도, 동의어로는 뭐뭐 する前に가 있죠. 前に 뭐뭐 하기 전에. 忘れる前に 잃어버리기 전에로 사용할 수 있는데 포인트가 다릅니다. ないうちに는 반드시 후에, 만약에 잃어버리면은 후회가 이러잖아요. 그 중요한 연락처를 잊어버리기 전에 메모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가끔씩 메모를 안, 해, 안 하죠. 한다고 해놓고 잊어버리죠. 그러고 나면 어, 그 연락처 어떻게 돼? 어, 큰일 났네. 이런 후회라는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忘れる라는 동사의 행위에 있어서 이 차이가 있고 する前는 일반적인 표현이다. 忘れないうちにメモしておこう. 그래서 예를 들어서 冷めないうちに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라고 표현 많이 합니다. 일본에서 상대방에게 스프 같은 걸 이렇게 대접을 하거든요. 김상 冷めないうちに召し上がってください. 식기 전에 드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식으면 어때요? 맛이 없잖아요. 그럴 때에는 되돌릴 수 없다. 후회, 이러한 뉘앙스가 들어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십육 번 표현 문형에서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忘れないうちにメモしておこう.